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제곱근에 관해서 얘기를 해줬죠? 그죠? A의 제곱근은, 그죠? 제곱근 X는 무슨 얘기다 이거? X를 제곱하면 뭐가 된다? A가 된다. 그럼 이런 X는 몇 개가 있다? 두 개가 있다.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죠? 그래서 자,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해주면 얼마가 된다? 요 X하고 요거하고 같은 거잖아. 그럼 요게 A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 근데 루트 A의 제곱은, 그지? 절대값 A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그죠? 전 시간에 배운 게 이게 다예요. 아시겠죠? 전 시간에 배운 게 이게 다예요. 그러면 오늘은 뭐를 배울 거냐면 무리수와 실수를 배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유리수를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새로운 수가 이제 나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볼게요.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접어 직각삼각형 ABC를 만들었다. AC의 길이를 구해봐라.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이죠? 여기를 우리가 X라고 놓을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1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은 뭐의 제곱이야? X의 제곱이 돼서 X의 제곱은 2가 나오는 거야. 자, 이해 갔어? 그러면 X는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잖아. 근데 이 X는 0보다 어떤 수예요? 큰 수죠? 그럼 제곱을 해서 2가 되는 수는 우리가 루트 2라고 얘기를 해준 거야. 자, 이해 갔어? 자, 2의 양의 제곱근 이해 가십니까? 자, 2의 양의 제곱근 뭐야? 제곱해서 2 되는 놈 중에 양수. 2의 음의 제곱근. 그러면 제곱해서 2 되는 놈 중에 음수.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시죠. 그래서 봐봐. 2라는 것은 1과 4 사이에 이게 있지 않니? 그럼 저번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냐면 A가 0보다 크고 B보다 작아. 그러면 루트 A보다는 루트 B가 어떻다 그랬어요? 크다라고 배웠죠? 그죠? 봐. 1과 4 사이에 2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루트를 씌우면, 그죠? 요렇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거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렇죠. 그러니까 루트 4라는 것은 제곱해서 4 되는 놈, 그죠? 4의 양의 제곱근, 그냥 2죠. 그죠? 맞아요? 틀려요?
자, 그러면 루트 2라는 거는 뭐와 뭐 사이에 있는 거야? 1과 뭐 사이에 있는 거예요? 2 사이에 있는 게 확실하다 이 얘기예요. 그죠? 봐봐. 요 x가 루트 2라며. 그럼 이 x는 1보다는 클 거 아니야. 그제? 여기 이거 두 개 더한 게 2잖아. 그제? 2보다는 작은 게 확실하지? 맞아 틀려? 자, 그러면 그래서 1과 2 사이의 수가 루트 2인데, 그지? 1.4를 제곱해봤더니 1.96이 나오고 1.5를 제곱했더니 2.25가 나와. 그러면 이 루트 2라는 건 1.4와 1.5 사이가 될 것이다 이 얘기야. 그죠? 얘를 제곱하면 얘가 1.96이고 얘를 제곱하면 2.25니까 이 사이에 2가 있는 게 확실하잖아. 그러면 루트 2라는 건 1.4와 1.5 사이에 있는 게 확실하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점점 줄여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1.4와 1.5 사이에 있다. 아시겠습니까? 1.41 제곱하고 1.41을 제곱했더니 또 2보다 커. 1.41보다는 크고 1.42보다는 어떨 것이다? 작을 것이다. 그럼 또 제곱한 거야. 1.414의 제곱보다는 크고 1.415의 제곱보다는 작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그러니까 루트 2가 1.414하고 1.415 사이에 있는 게 확실한데 얼마인지는 알 수 있다 없다. 이런 방법으로 계속 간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랬더니 루트 2는 계산을 해봤더니 1.414213562373095504880 지금도 나오고 있어. 알았어? 그래서 이거는 유한소수가 아니라 무슨 소수다? 무한소수다 이 얘기. 무한소수. 끊임이 없는 소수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특히나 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아시겠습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다 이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어떻게 배웠냐, 중학교 2학년 때 어떻게 배웠냐면 유리수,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야. 그제? 자, 유한소수는 분모의 소인수가 뭐하고 뭐뿐이야? 그렇지. 2 또는 5뿐인 수죠? 그러면 이 유한소수하고 순환소수는 우리가 어떻다고 배웠어요? 자, 분수로 뭐가 가능하다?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다 배웠죠? 분수로 표현이 가능한 거니까 분수로 표현이 가능한 것을 우리가 무슨 수라 그랬어? 유리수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저거. 자, 유한소수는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뿐인 수고 그 이외의 것이 있으면 순환소수다. 그죠? 그러면 이런 분모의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슨 소수다? 자, 유리수다. 그죠? 자, 유리수임을 배웠다 이 얘기야. 그러면 얘는 지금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잖아. 그럼 유리수가 된다 안 된다? 루트 2는 유리수가 아니다 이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말을 정해줬어. 유리수가 아닌 수를 우리가 무슨 수라고 정해주자 이제부터? 무리수라고 정해주는 거야. 무리수. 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실수라는 틀이 있어요. 실수. 실수라는 것이 있는데 실수. 요 안에는 무슨 수가 있냐면 유리수가 있는 거예요. 유리수. 유리수가 있는데 이 바깥에를 무슨 수라 그러는 거야? 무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유리수 밖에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합해서 무슨 수? 실수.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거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적어. 그지? 그럼 이 유리수 안에는 누가 들어가? 유한소수하고 누가 들어가? 순환소수가 들어가는 거고, 이 무리수 안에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됐나 안 됐나? 됐어. 자, 그래서 무리수는 소수로 나타내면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루트 3, 파이, 1 플러스 루트 2, 루트 2도 순환소수로 나타내 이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기다 하나만 적어줄게요, 제가. 자, 여기다 적어. 자, 유리수에다가 무리수를 더해주면 항상 무슨 수야? 무리수가 되는 거야. 저거. 그러니까 유한소수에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더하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순환소수에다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더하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해 갔어 안 갔어? 그 유리수에다가 자 봐봐. 얘는 유리수지. 1은. 얘는 무리수지. 그 유리수에다 무리수 더하면 이 전체가 무슨 수가 된다? 무리수가 되는 거예요. 무리수. 아시겠습니까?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통틀어 우리는 무슨 수라고 한다? 실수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실수. 됐냐? 그러면 자연수를 배웠고, 자연수는 양의 정수고 영의 정수, 음의 정수를 해서 정수를 배웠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나오고, 그죠? 합해서 유리수라고 하고, 아시겠습니까? 자, 유리수 바깥에 무슨 수가 있다? 무리수가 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무리수를 우리가 무슨 수라고 한다? 유리수하고 무리수를 합해서 실수라고 하고, 이 무리수는 특히나 순환하지 않는 무한 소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해 가셨죠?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 중에는 유리수도 있고 무리수도 있다. 자, 루트 9는 이게 루트만 있다고 해서 무리수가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루트 9는 뭐예요? 9의 양의 제곱근이죠? 제곱해서 9 되는 거 뭐 있습니까? 3. 그러면 이 루트 9는 무슨 수예요? 3이니까 무슨 수입니까? 유리수죠. 그죠? 요거는 뭐야? 16분의 1의 음의 제곱근이죠? 제곱해서 16분의 1 되는 수 중에 음수 마이너스 4분의 1. 자, 이해 가세요? 안 가세요? 그래서 이것도 유리수다 이 얘기야. 얘는 루트를 달았다고 해서 다 무리수는 아니다. 알았어? 하지만 그런 수들이 없어. 제곱수가 없으면 얘네들은 무슨 수다? 무리수다. 그러니까 루트를 달았다 그래서 다 무리수는 아니다. 알겠냐? 무슨 수도 있다? 유리수도 있다. 되셨어요? 안 되셨어요? 냅다 그냥 루트만 있다 그래서 무리수가 아니야. 알았어? 자, 그러면 1번 정수는 뭐 있죠? 정수? 얘 얼마입니까? 얘 10 나오는 거 맞아요? 틀려요? 그죠? 그러면 정수는 뭐 있습니까? 마이너스 루트 100이 정수예요. 유리수는 뭐 있어요? 요거 유리수죠? 마이너스 루트 100이 유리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유리수네요. 1.38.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분수로 표현되는 거 4분의 1도 유리수네요. 그럼 무리수는 뭐가 있어? 루트 7 무리수고요. 그 다음에 루트 5 빼기 2 무리수고요. 마이너스 루트 0.4 무리수네요. 그러면 여기에 나타나는 수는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다 합해서 무슨 수라고 한다? 그 이 위에 있는 게 다 무슨 수입니까? 이 위에 있는 게 다 실수예요.
됐어? 자, 제곱근의 값을 구해볼게요. 제곱근. 아시겠어요? 제곱근의 값. 그래서 이거는 제곱근 표가 있어. 제곱근 표. 제곱근 표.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계산하는 게 아니라 수학자들이 이미 다 계산을 해놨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는 2.1, 2.1 하고 얼마 나왔습니까? 여기가 7 나왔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루트 2.1 그 다음에 얼마? 7이 되셨습니까? 1. 얼마? 473이라는 얘기하고 어떤 얘기예요? 같은 얘기예요. 근데 이 제곱근 표는 아시겠습니까? 정확한 값은 아니고요. 아시겠죠? 자, 제곱근의 값을 반올림에서 자, 밑줄 쳐봐. 반올림하여 소수점 아래 셋째 자까지 나타낸 것이다. 이게 반올림 함수야. 그러니까 이거 정확한 값은 아니고 무슨 값을 뜻해요? 근사값을 뜻하는 거예요. 선생님, 왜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며요? 그럼 얘는 유한소수인데요? 이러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얘는 무한소수인데 우리가 근사값을 찾아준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그런데 근사값을 찾아준 거예요. 아시겠어요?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낸 겁니다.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나타낸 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값은 아니죠. 근사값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저거 근사값. 니네들 보고 계산하라는 얘기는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요거는 뭐에서 뭘 찾아야 돼요? 요거는 우리가 5.3에서 가서 뭘 찾아야 됩니까? 8을 찾으면 그 값이 나온다 안 나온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되셨죠? 자, 복사기가 많은 사용되는 A4 용지와 A0 용지를 반으로 자르는 과정을 4번 반복하여 만든 A0, A1, A2, A3, A4 용지는 서로 닮은 도형이다. 이 종이를 반으로 잘라도 그 모양을 같아지도록 하여 종이의 낭비를 없게 만든 것이다. 실제 닮은 비를 이용하여 A 시리즈 용지의 짧은 변의 길이와 긴 변의 길이의 비를 구해보면 1대 루트 2로 일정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일 때 얼마다? 여기가 얼마다? 루트 2대 1대 루트 2대 1대 루트. 아, 이게 1대 루트 2가 아닌데. 이렇게 일정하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볼게요. 다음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은 0표, 옳지 않은 것은 X표, 네모안에. 자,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순환소수는 무슨 수다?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유리수가 맞아요, 틀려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모두 무리수이다. 맞아요, 틀려요? 이게 무리수의 정의예요. 어? 정의, 무리수의 정의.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낸 수는 모두 무리수이냐? 틀려요. 근호를 사용해서, 근호가 있다고 해서 모두 무리수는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37.4를 A와 루트 B의 값이, 그죠? 자, 6. 얼마다? A, B를 표현해봐라 얘기야. 그럼 37에서부터 어디로 가야 돼? 4로 가야겠죠? 맞습니까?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 자, 루트 37.4는 얼마다? 6. 얼마? 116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 따라서 얘가 A가 될 것이고. 되셨어요? 그러면 6.253. 6.253이 어디 있어? 여기 있네요. 그죠? 그럼 어디서 시작합니까? 39에서 시작해서 1로 끝났죠? 루트 얼마? 39.12. 그지? 6.253이니까 B의 값은 39.1이 확실하다. 됐냐? 됐어? 자, A가 무슨 수일 때? 항상 무슨 수인 거? 답은 니은이에요, 니은. 응? 모두 구하여라. 그죠? 맞습니까? 요거 리을도 맞네요. 자, 요건 왜 안 돼요? A가 모이면 루트 5예요. 그죠? 그럼 얘는 0 나오니까 0은 무리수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되셨습니까? 요건 A가 루트 7이면 루트 7에다 루트 7 해주면 7 나와요. 7. 아시겠습니까? 루트 7을 두면 그러면 이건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유리수 되는 거예요. 요거는 a를 만약에 루트 2라고 놔봐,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은 2 나오는 거 맞아, 틀려? 맞아? 항상 무리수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저거. 됐냐? 자, 길이가 무리수인 선분을 그리기. 자, 여기 한 칸이 이게 1이고 여기가 1이지. 그제? 그러면 A의 제곱은 얼마 나오는 거야? 1 나오니까 A의 제곱은 1 더하기 1이니까 2 나오잖아. 그죠? 그럼 A는 뭐 나와? 루트 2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루트 2라는 거지. 그지? 자, 루트 2는 무리수지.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 그랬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지만 그 길이는 내가 구할 수가 있다 이 얘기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야. 그 값이 얼마인지는 몰라. 근데 그 길이는 내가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2를 뜻하는 거예요. 선생님 얘기가 뭔 얘기인지 모르겠지? 야, 루트 2라는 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잖아. 아까 루트 2라는 거 우리가 막 계산해가지고 아까 어떻게 나왔어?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나오잖아. 루트 2라는 게. 이렇게 1, 0.1, 4, 막 이렇게 무한소수잖아. 근데 이 길이는 내가 구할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어? 대단한 거 아닙니까? 아니, 이 새끼들 이게 선생님 뭔 얘기하는지 모르지? 선생님 미쳤나? 왜 뭐가 대단해? <laughs> 1.4145 계속 소수점이 나가는데 그 길이는 내가 잴 수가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순화하지 않는 무한소수이지만 그 길이가 대략 얼마 좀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내가 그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야, 여기 얼마입니까? 3이죠? <laughs> 여기 얼마예요?
그럼 b제곱은 3, 3은 9 플러스 1이니까 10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b는 얼마 나와요? 루트 10 나오죠? 루트 10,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지만 루트 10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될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대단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이해 가요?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러면 이거는 한번 봐볼게요. 자, 루트 13, 루트 17, 루트 41을 한번 찾아보자 이 얘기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이지만 찾아보자. 자, 봐봐. 이거 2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이 13 되는 거 맞아, 틀려? 맞죠? 그럼 요거 두 칸 가고 여기 몇 칸 가? 세 칸 가. 두 칸 가고 세 칸 가. 그럼 요거의 길이가 루트 얼마일 것이다? 13일 것이다. 이런 얘기. 유나 저거 또 졸려가지고 저 또 수학 딱 수학하자 그러니까 눈이 벌써 시작하자 그랬더니 이렇게 됐어. 왜 너 버릇 생기면 큰일 난다니까 유나야. 알았어? 정신 바짝 차려. 자, 여기가 한 칸이 1이고요. 그 다음에 몇 칸 갑니까? 네 칸 가요. 네 칸 이렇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네 칸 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 루트 얼마다? 17이라는 거예요. 여긴 몇 칸 가는 거야? 몇 칸 가고 네 칸 가고 그 다음에 몇 칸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얼마다? 루트 얼마다? 41이라는 겁니다. 자, 이해 갔니 안 갔니? 이해 가셨죠? 오케이. 물론 여기는 수직이 되겠고 이건 표시를 안 해줬는데. 맞아? 그러면 한 눈금이 1인 모는 종이에 루트 65의 선분을 두 가지 방법으로 그려보자. 아시겠습니까? 그려보세요.